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맞춤 정보를 제공하는 노후의지혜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자격을 유지하시는 분들이라면 늘 금융재산, 즉 통장 잔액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을 것입니다. 혹시라도 통장 잔액 때문에 수급 자격에서 탈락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걱정 한 번쯤 해보셨을 것입니다. 통장 잔액만으로 수급 자격 탈락 여부를 판단하지는 않지만 이것이 전체 재산과 함께 소득으로 환산되어 평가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기초생활수급자 자격 유지의 핵심인 통장 잔액의 허용 범위와 계산 공식, 그리고 대출금 상환이 통장 잔액에 미치는 영향까지 모든 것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를 정확히 아시면 불필요한 걱정을 덜고 안정적으로 자격을 유지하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소중한 정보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분들께는 매달 지급되는 생계비와 다양한 의료, 주거 지원이 매우 중요한 생활의 버팀목이 됩니다. 하지만 이 소중한 자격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복잡한 기준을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금융재산, 즉 통장 잔액이 소득 인정액 산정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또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그 모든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자격 유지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는 바로 소득 인정액입니다. 소득 인정액은 단순히 여러분의 현재 소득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현재 보유하고 있는 모든 재산까지도 일정한 방식으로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을 더하여 산정하는 종합적인 수치입니다. 소득 인정액은 소득평가액과 재산의 소득 환산액을 합하여 계산됩니다. 여기서 소득평가액은 실제로 벌어들이는 근로소득, 사업소득 등을 의미하며 재산의 소득환산액은 가지고 있는 집, 땅, 자동차, 그리고 통장 잔액과 같은 모든 재산을 월 소득으로 계산한 금액을 뜻합니다. 가구의 소득 인정액이 보건복지부에서 정한 각 급여별 선정 기준 이하일 경우에만 수급 자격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통장 잔액, 즉 금융재산은 재산의 소득 환산액을 계산할 때 중요한 구성 요소가 됩니다. 무조건 잔액이 많으면 안 된다는 막연한 걱정보다는 정확한 계산 방법을 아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산의 소득 환산액은 전체 재산에서 기본 재산액과 부채를 뺀 금액에서 소득 환산율을 곱하는 공식으로 산정됩니다.
여기서 통장 잔액과 관련하여 특별히 알아두어야 할 금융재산 관련 공제 및 환산 규정이 있습니다. 정부는 국민의 최소한의 생활 유지에 필수적인 재산은 소득으로 환산하지 않고 기본적으로 공제해줍니다. 이 기본 재산액은 지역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을 포함한 대도시는 구천구백만 원, 중소도시는 육천팔백만 원, 농어촌 지역은 삼천삼백만 원 등 지역 특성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본 재산액 외에 금융재산에서 별도로 오백만 원까지는 생활준비금으로 추가 공제를 해줍니다. 이는 비상시를 대비한 최소한의 유동성 자금을 인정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본 재산액과 생활준비금 오백만 원을 모두 공제한 후에도 남는 금융재산에 대해서만 소득 환산율을 적용하여 월 소득으로 간주합니다. 현재 금융재산의 소득 환산율은 월 영 점 삼사칠오 퍼센트입니다. 이해가 쉽도록 통장 잔액 허용 금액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대도시 일 인 가구의 경우를 예로 들어 금융재산의 허용 금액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서울 기준 기본 재산액은 구천구백만 원이며 여기에 생활준비금 오백만 원이 추가로 공제됩니다. 따라서 서울 거주 일 인 가구의 총 공제 가능 재산액은 기본 재산액 구천구백만 원과 생활준비금 오백만 원을 합하여 총 일억 사백만 원이 됩니다. 이 금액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주거용 재산, 일반 재산, 그리고 금융재산을 모두 합산했을 때 일억 사백만 원을 초과하지 않으면 설령 통장 잔액이 오백만 원을 넘더라도 수급 자격 유지에 문제가 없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서울 거주 일 인 가구가 전세 보증금 오천만 원, 예금 천만 원, 주식 천만 원을 보유하고 있다면 총 재산은 칠천만 원이 됩니다. 이 칠천만 원이라는 금액은 총 공제 가능 재산액 일억 사백만 원 내에 해당하므로 이분의 수급 자격 유지에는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계산 방식은 모든 재산을 합산하여 기본 공제 후 남은 금액에 대한 환산율을 적용한다는 점입니다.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바로 대출금 상환이 통장 잔액 및 기초수급자 자격 유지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대출금을 갚았을 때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는 대출의 종류와 상환 자금의 출처에 따라 달라집니다. 만약 여러분이 기초수급자로 선정될 당시 은행 대출금처럼 재산 산정 시 부채로 인정받아 재산액에서 공제받던 대출을 상환하셨다면 대출금이 감소하면서 순자산이 증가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이는 재산의 소득 환산액 증가로 이어져 최종적으로 여러분의 소득 인정액이 높아지게 됩니다.
만약 이렇게 증가된 소득 인정액이 각 급여별 선정 기준을 초과하게 되면 수급비가 감액되거나 심지어는 자격이 중지될 수도 있습니다. 대출을 갚아 순자산이 늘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가족이나 지인에게 빌린 돈처럼 애초에 재산 산정 시 부채로 공제받지 않던 대출을 상환하셨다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예금 등 금융재산으로 대출금을 상환했다면 통장 잔액과 같은 금융재산이 감소하게 되므로 재산의 소득 환산액이 낮아져 오히려 소득 인정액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즉, 수급 자격 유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새로운 소득 미신고 소득으로 대출금을 상환했다면 이는 소득 미신고 문제로 간주되어 소득이 증가한 것으로 처리되어 수급비 중단 또는 이미 지급된 수급비가 환수될 수 있습니다. 이 점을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대출금 상환과 관련하여 몇 가지 중요한 주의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사회복지 담당 기관에서는 정기적인 금융거래 조사를 통해 변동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목돈이 생겼을 경우 무조건 빨리 소비하기보다는 주거비, 교육비, 의료비 등 필수 항목에 사용하는 것이 재산 산정 시 유리할 수 있습니다. 증빙이 명확한 필수 지출은 소득이나 재산으로 잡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대출금 상환으로 인한 재산부채 변동사항은 관할 주민센터에 반드시 신고해야 하며 자녀명의 계좌를 통해 부모님 대출금을 상환하는 경우 이는 증여로 간주될 수 있어 신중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자녀의 재산 증가는 수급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기초생활수급자 자격 유지에 도움이 되는 추가적인 정보가 있습니다. 장기 금융저축의 경우 삼 년 이상 유지하는 저축 상품에 대해 연간 오백만 원, 총 천오백만 원까지는 금융재산에서 공제받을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또한 자산형성 지원사업 가입액도 금융재산에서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부 지원 사업은 근로를 통해 자산을 형성하는 것을 돕는 목적으로 운영되므로 해당 통장에 저축된 금액은 재산 산정 시 제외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기초생활수급자 자격 유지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실제 금융재산관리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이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달되고 더 나은 복지 환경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여러분의 경험은 다른 이웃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